씨발 닉네임 여름이 내리다 겨울을 마시다. 씨발 내가 말한 이 감성충들 그냥. <laughs> 근데 이게 좀 낮은 티어에 좀 많음. 골플에 좀 다사까지. 특히 좀 다사에 좀 넘치는데 아래 티어는 좀 반반이고 다사에 넘쳐. 감성충인데 또 어느 정도는 하긴 하는. 근데 그게 딱 다이아 4. 거기서 운 좋으면 뭐 더 올리는 거고. 아, 닉네임 씨발 닉네임 보니까 좀 너무 정 떨어지는데? 야, 얘 노플이잖아. 안 돼요. 아, 이거 쟤도 나갔다 근데. 아, 이거 씨발 쟤도 나가가지고. 버그 때문에. 아, 씨발.
승리.
아, 진짜 승리 쳐주면 안 되나? 근데 1렙 아칼리가 생각이 있으면 연막 지을 거야.
등에 등을 맞대고 우린 일어섰다.
생각이 없는 걸로.
이걸로 끝이다.
잠깐 이게 안 돼? 참 귀엽기도 하지.
네 운명은 이미 결정됐다.
아! 아, 미니언 띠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빨리 죽이지, 레드댐으로.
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가 필요한 어디든 간다.
정글 좀 드디어 내 판만에 정글이 좀 마음에 드는데? 리신 할 줄 아네 게임. 봐봐, 이게 딱 느낌 오지. 그냥 어떻게 한 그냥 이 강력한 탑칼리의 라인전 바탕으로 그냥 정글이 top이 올 거 뻔하니까 동선을 정확히 어떻게 짠지 모르겠지만 주변에 있다가 바로 와주는.
우린 하나였지.
그리고 아칼리 내가 또 딸피니까 아칼리를 또 잡으려는. 넌 이겨라 리신아.
단 꿈은 여기서 끝이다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휴식은 없다.
더블 킬.
내가 곧 무기다.
아칼리는 선택해야 된다. 이란에 먹고 죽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지용! 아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죽이고 싶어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용. <laughs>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안 돼용 할 때 너무 귀엽다. 뭐라고?
배신의 상처는 치료될 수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걸로 끝이다.
아! 잡아줘! 잡아줘! 아니 잡아줘! 어?
전장의 지배자. 적 더블 킬.
신념이 우리를 이끈다.
뭐 그렇게 하면 뭐가 달라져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발 이게 뭐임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우리 모든 곳에 존재한다. 고통을 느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가 곧 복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배신자들, 심판을 받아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차이, top 차이, 야야야.
왜?
용의 시대는 끝났어.
통곡하라. 배신만큼 끔찍한 행동은 없다.
생중입니다.
애걸해봐라. 배신자의 심장을
왜 이렇게 딱딱해?
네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휴식은 없다.
제압되었습니다.
리신아, 영화 한 편 쓰자.
더블
후회해도 소용없다.
마무리.
하나였지.
그냥 내 쪽에서 해. 안 되겠다. 리신아. 딱 봐도 top이죠? 아, 그냥 나 top으로 바꿀까 그냥? 아, 예. 아칼리씨 화가 많이 나지요. 나 이거 넘어가면 그만인데? 어이? <laughs>
더블 킬.
아칼리, 이거 아칼리 어디가?
전장의 지배자.
요 리신아! 바로는 안 되냐?
치유될 수 없.
이건 좀 top에 힘을 실어줘야겠죠? 나한테 오면 용 편하게 먹을 수 있게. 그럼 나한테 안 오고 있죠?
우리의
전장의 신.
<laughs> 안 돼요. 나 강심이에요.
너 나한테 안 맞아봤지?
통곡하라.
전설의
다른 곳에서 우릴 부르는구나.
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? 아, 10carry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나 그냥, 왜 이렇게 잘하지, 탑칼리를? 이 새끼 그냥 탑칼리를 잘함. 자, 4승 1패 배치. 뭐, 잘 나온 건가? 오랜만에 생대 파가지고. 딜량은 뭐, 간단하게 요 정도? <laughs>